안녕하세요. 미스터 노바디입니다. 자, 오늘은 50번째 초간단 아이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하나로 여러분들의 IQ는 120 이상이냐 또는 100 이하냐 라는 게 결정이 됩니다. 자, question. 당신은 허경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1번, 허경영은 천재다. 2번, 사기꾼이다. 3번, 모르겠다. 노관심. 자, 그러면 찍어주시고 정답 들어갑니다. 자, 1번 천재다 라고 하신 분들은 IQ가 120 이상, 상위 10% 되겠습니다. 사기꾼이다 라고 하신 분들은 IQ가 100 이하, 하위 50% 되겠습니다. 아, 모르겠다, 노관심 하신 분들은 허경영 강연이라고 유튜브에서 치시고 강연을 한번 들어보시고 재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순전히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한테 체크해 본 결과고요. 주위에 130 이상 되는 친구들에게 물었을 때 바로 허경영은 천재다 라는 답변이 돌아왔고요. 허경영의 33 정책에 대해서도 장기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반응이 왔죠. 반면에 좀 노는 거 좋아하고 사회에 별 관심이 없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2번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딱히 IQ를 재보진 않았지만 별 생각이 없는 분들이라서 아마도 언론에서 하는 이야기로 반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분들은 허경영 강연을 한 100개 정도 들으시면 IQ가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